오늘도 여러분의 계좌를 구원해줄 구원투수 두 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한테 조언을 많이 듣고 하시잖아요.
네.
<clears throat> 어떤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시던가요?
피엔티.
바로 종목 이름이 나오네요.
제일 도움이 된
종목이 아니라 어떤 게
아, 뭐 도움이
어.
도움이 되나?
되냐고? 아, 아, 아.
전문가님한테 어떤 게 도움이 되나? 전문가님 피엔티야?
아,
제가 아예 뭔지 모르잖아요, 잘? 잘, 저는 개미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개미 애벌레였어요. 아예 유, <laughs> 유충, 유충은 좀 그렇잖아요?
유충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laughs> 애벌레였는데 약간 이제 개미가 조금 돼가고 있어요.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것도 더 정확하게도 알고 피이알이 뭔지도 알고 <laughs> 그거 이동평균선도 알았어요, 저.
잠깐만, 피알이 뭐예요?
제가 보니까
어.
알고 있는 거야, 맞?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피이알이 어떤 의미인지는 알고 있을 필요가 있지만 결국 이 기업이 계속 순수익을 많이 내고 영업이익이 높아지고 앞으로 유망 산업이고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산업이라면 그거랑 상관없이 기-, 기업을 믿고 가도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보다는 굉장히 많이 수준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언어의 선택이 고급져졌어요.
네, 맞아요.
저희가 관심 없던 주식이 이차 전지거든요, 사실은. 자동차는 그나마 관심을 가졌는데, 아, 그래?
저 이차전지 관심 많았어요.
아, 맞아.
저 이티에프, 이티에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저거 가지고 있었어. 이티에프. 이차 전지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수익이 잘 났어요.
그래서 그걸로 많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얼마나 났죠? 어.
이십 퍼센트요?
이차전지가 워낙 또 잘 갔으니까요.
저는 이차 전지 사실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이 전문가님이 계속 이차 전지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차 전지주를 보고, 그다음에 요즘에 이차 전지 재생, 폐배터리 뭐 이런 기업들 계속 좋은 수익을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겠다 해서 과감하게 삼성을 버리고. <laughs>
투자를 하시면서 효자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게 호장 종목이셨는지,
네. 피엔티, 이차 전지.
피엔티 최고. 이차전지주 최고예요.
얼만큼의 수익을 보셨는지.
한 이십일 퍼센트?
역시 이 차 전지네요.
죽지 않는 섹터죠.
이십 퍼센트라는 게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저희 총재산을 여기다 뒀으면 어마어마한 거죠.
평소에 관심 있는 종목만 사겠다던 우리 시달소가 특히 이 차 전지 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네. 무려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거뒀다고 해요. 어, 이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무래도 뭐 제가 멘토링을 너무 잘하지 않았나. <laughs> 탈소분들이 제가 그래도 멘토링했던 내용들을 믿고 그렇게 실행으로 좀 옮겨줬던 것들이 어, 수익률 개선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실적 성장 지속 가능성이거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유망 섹터를 봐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시장에서 미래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게 평가되고 있고 실제 어, 글로벌 주요국들이나 아니면 글로벌 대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섹터를 보시면 되는데, 그럼 그 안에서 선도 기업들, 네, 주력 사업이 이왕이면 일, 이 위 선도 기업들이라거나 또는 시장 점유율이 실제로 높게 평가받고 있는 확인이 되는 기업들, 그리고 안정적인 거래처를 실제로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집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일 등인. 네.
자, 그래서 지금 시달소분들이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난 종목이 피엔티라는 종목이었잖아요.
네네네.
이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인 이차전지 장비 회사기도 하고요. 전극 공정 분야에서는 시장 점유율 부동의 일 위. 그리고 계약도 엄청 많이 어, 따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어.
자, 그래서 일단은 이런 유망 섹터 내에 있는 선도 기업들을 매매를 하시면요, 안정적인 수익을 달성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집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또 우리 은서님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피이알을 봐야 된다. 어, 피이알. 이 피이알이 뭐고 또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피이알이라는 것은요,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누거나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값입니다. 기업의 성장성에 비해 주가가 적정한가 여부를 판단하는 그런 지표입니다.
네.
이런 형태의 지표를 잘 이해하고 있고 더 잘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꿀팁을 드리면요.
오, 꿀팁이요.
네, 주의해야 될 점, 점들이 있습니다.
네.
산업이나 업종이 다르면 이익이 발생되는 방법이라든지 사이클, 성장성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이종 업종 간의 피이알을 비교하는 것은 잘못된 방식입니다.
아, 네네.
두 번째로 추가 성장이 멈춘 기업이나 산업이 피이알 value가 낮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같이 성장하는지를 꼭 검토하셔야 됩니다.
음.
세 번째, 현재 피이알은 의미가 크지 않고요. forward 피이알이 의미가 있습니다.
포워드 피이알은 뭐예요?
네, 예상 피이알이라는 뜻인데요.
아, 예상 피이알이요?
네, 피이알은 낮아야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피이알 value가 아무리 낮아도 미래 전망이 어둡다면 주가는 그 어두움을 반영합니다. 반대로요. 지금 피이알 value가 아무리 높아도 미래 전망이 밝다면 주가는 그 밝음을 반영합니다. 사람도 커리어가 쌓이면 승진을 하고 월급도 올라가죠.
그렇죠.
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사실 비밀을 말씀드리면 저평가된 기업은 없습니다.
오. 아, 그래요?
미스터 마켓은 기업의 몸값을 주가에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단지 성장하면서 몸값이 더 나아질 수 있는 기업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기업이 어디에 많을까요?
어, 아무래도 좀 요즘 좀 성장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특히 아까 저희가 말했던 이차 전지 좀 이런 부분 아닐까요?
맞습니다. 성장하는 산업에 많겠지요.
이 차 산업, 신재생에너지, 방산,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수소, 파이브지 이런 성장하는 산업에서 종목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려보자면 어, 그중에 일단은 방위산업이라든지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산업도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지금 기후위기라든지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전 세계 주요국들이 정책적인 지원과 그리고 천문학적인 예산을 투입을 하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 두 가지 섹터거든요. 어, 네. 실제로 이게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지 또는 유럽의 리파워 정책 같은 경우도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정책적으로나 또는 어, 주 국가들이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산업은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그 산업 내에 있는 기업들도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방위 산업과 친환경 에너지 섹터를 좀 보시면 좋겠다.
자, 그런데 우리 영상에서 수현님이 이차 전지 이티에프를 샀다고 해요. 이티에프 저도 들어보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건가요, 이티에프가?
네, 이티에프는 거래소에 상장돼서 주식처럼 거래되는 펀드인데요. 어, 주가지수, 파생, 환율, 뭐 해외 주식, 원자재, 채권 이런 기초자산을 기준으로 해서 운영되는 이티에프도 있고요.
네.
이 차 전지 이티에프 같은 거는 우리가 섹터형 이티에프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 같은 한 종류의 과일이 종목이라면 어, 열대 과일, 일반인이 좋아하는, 어, 과일 베스트 텐 이런 식으로 과일 바구니에 담, 담아놓은 것이 이티에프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조금 저희가 뭐 주의하거나 알고 있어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장단점들이 있죠.
네.
네, 이티에프의 장점을 보면 분산 투자의 효과가 있어서 리스크 관리가 용이하다라는 점입니다. 여러 종목이 담겨 있으니까, 어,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펀드 매니저가 없기 때문에 펀드보다 수수료가 쌉니다.
음.
네, 세 번째는 쉽게 다른 자산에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증시에 투자하고 싶으면 나스닥 이티에프를 살 수 있고요.
네.
어, 금에 투자하고 싶으면 금을 직접 사지 않더라도 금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어, 되게 편리하네요, 생각보다.
네네. 그런데 단점도 있는데요. 이 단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티에프, 새로운 이티에프들이 많이 생기면서, 어, 코스닥 기간에만 미국에서는 이백칠십여 개의 이티에프가 상장 폐지됐습니다.
어, 이티에프도 상장 폐지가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선정할 때는 운용자산이 큰 걸 고르셔야 하고요.
음, 네.
그리고 과일 바구니를 입맛대로 과일을 담글 수, 담을 수는 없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티에프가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 이티에프에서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되고 그 이티에프가 어떤 종목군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 종목군들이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공부를 좀 하시고 그게 실제로 어, 성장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 정도는 파악을 하고 나서 이티에프를 선별해야 되는 어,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레버리지 상품이라는 게 있어요. 어, 기초자산을 두 배 추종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코덱스 레버리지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코스피가 일 퍼센트 오르면은 이 퍼센트가 올라요.
두 배를 더 얻는 거네요.
네, 그쵸. 만약에 코스피가 일 퍼센트 빠지면
반대로 이 퍼센트를 잃을 수 있는.
손실 보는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이게 두 배로 움직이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조건 그래서 이티에프 상품이라고 해서 망고땡은 아니다. <laughs> 뭐 이런 것들.
<laughs> 어, 어, 망고땡이라는 단어를 들으니까 확실하게 이해가 잘 되네요. 자, 이티에프부터 큰 수익을 안겨줄 저평가주, 그리고 중소형주, 이런 자유자재로 주식 투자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팔오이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